연말이 다가오면서 내 집 마련을 꿈꾸던 분들 마음이 급해지고 있습니다. 대형 시중은행들이 올해 안에 실행되는 주택담보대출과 일부 전세대출, 대환대출까지 차례로 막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은행들은 가계대출 총량 관리라는 이유를 들고 있지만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길이 막힌 셈이죠. 특히 이번 달 안에 잔금 일정이 잡힌 분들, 대출 일정이 촉박했던 분들은 심리적 압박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길이 막힌 것은 아닙니다. 일부 생활자금 목적 대출이나 예외적인 상품은 여전히 가능성의 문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빠르게 상황을 확인하고 여러 금융 창구를 동시에 알아보는 전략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